어! 안 쪽팔려? 아. <laughs> 서울랜드에 도착했습니다.
서울랜드에 왔습니다.
아, 서울랜드에 도착했습니다지.
서울랜드에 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라고!
<laughs>
서울랜드 썰매장에 왔습니다.
놀아보자고.
너도 했어? 어? 근데 눈이 좀 뭉쳐 있어야 돼. 이렇게.
손을 왜 써? 아,
손을 써야지 뭉치지, 바보야. 그리고 이렇게 좀 흔들어줘야 돼.
좀 녹아야 돼.
와. 귀여워. 어떡해.
너 완벽주의 알지?
뭐해.
아씨.
<laughs> 손 시려. 아, 바보. 박스를 하나 갖고 올걸.
어? 이거 갖고 올게.
줘봐, 나도 할래. 어? 눈도 왠지 단단해.
많으니까. 어? 개 쉬운데? 오.
오.
아!
확실히 사람은 연습이 필요하다고. 어, 내 거 개쩔어. 야, 못한 애들은 다시 하자.
네, 그게 재미. 이거는 뭐야? 그냥 눈 뭉치잖아, 이거는. 잔이랑.
오.
<laughs> 네 리액션 뭐야?
<laughs>
오.
거의 엄마 수준인데.
엄마 건든다고?
<laughs> 어우, 우리 승준이.
<laughs> 엄마가 왜 나오는 거야? <laughs>
오.
게장인데.
<laughs> 100마리요.
아, 몇 마리 필요하세요? 5마리. 아, 나가요. <laughs>
오. 몇 마리 필요하세요?
3마리만 써주세요.
네. 오.
오.
야. <laughs> 어?
왜 그래? <laughs> 뒤지고 싶은 거야?
잡아. <laughs> 어, 뭐야 이거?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내 거. <laughs> 대박.
힘든데.
우리 내일 썰매장 갈까?
어?
썰매장에서 썰매 라인을 다 만드는 거야.
이거 가져가자. 썰매장에서 이것만 하고 있자. 앉아봐. 여기 와봐.
오.
<laughs> 허경영 그거 한번 해볼까?
그거 뭐야?
발차기 이거.
어! 야, 위험하다.
안녕. 너도 해볼래?
안녕. 귀엽지?
눈놀이 해봤어?
여기 눈 모아놨어, 내가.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손 이렇게 해봐. 아, 손 시려워.
괜찮아요.
와.
<laughs> 손 시려워.
안 돼, 손 차가워.
저는 원래 차가운 거 잘 참아서.
좋겠다.
차가운 거 잘 참는데 목도리 너무 꽁꽁 싸맸는데?
목도리가 아빠가 하라 그랬는데.
<laughs> 몇 학년이야?
2022년 나이로는 중1이에요, 이제.
6학년의 최대 고민은 좀 뭐야?
성적이.
성적,
어,
중학교 고민이잖아요.
중학교 고민, 뭐 제일 과목 잘해?
체육이요.
체육!
진짜? 나 체육 못하는데.
근데 왜 모자를...
이거 멋이야. 패션.
춥잖아.
우리 썰매장 가서 이거 만들라고.
진짜요?
어.
아,
언제 썰매장 가요? 저도 썰매장 갈 거예요, 학원에서.
내일 같이 갈래?
내일이요, 갑자기요?
<laughs> 우리 내일 가는데.
저 바쁜데.
바빠? 나도 바빠.
왜냐하면
<laughs> 젊은 게 좋다.
오빠는 손 시려워서 눈 못 만지고 있어.
뼈가 시려.
두 분 다 젊은 나이시죠?
젊은 나이?
네.
약간 늙은 나이. <laughs> 고마워.
20...
<laughs> 이거 줄게.
너 사회생활 잘한다.
<laughs>
왜요? 20살 아니셨어요? 20대가 아니에요?
오빠 10대야.
아.
얘는 환 좀 환자고.
<laughs>
여기 안 돼요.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추워.
왜요?
추워, 추워. 안 돼, 안 돼, 안 돼.
그죠?
예쁘죠? 사장님 이거 잘 치워놓고 갈게요.
그냥 내비둬도
아, 진짜요? 아, 고맙습니다. 오, 잘한다.
와. 요거는 선물로 줄게. 감기 조심하고 중학생이 되는 다영이에게 한마디.
다영아, 열심히 살자, 우리.
네? 네.
알겠지?
<laughs>
네.
화이팅 하자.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키가 되게 크시네요.
왜 오빠한테 그런 얘기 안 해줘?
<laughs>
되게 키가 엄청 크시네요.
거짓말 너무, 너 거짓말 왜 이렇게 잘해?
오빠 가지고.
<laughs> 다영이 조심히 가.
<laughs>
알겠지?
여기다.
뭐가?
썰매장. 주님.
네?
어디에 여기는?
여기는 꿈과 희망의 나라.
아니야, 그거 롯데월드고 바보야.
서울랜드도 꿈과 희망 있어.
서울랜드에 도착했습니다.
왜
서울랜드 눈썰매장.
이렇게 텐션 높아?
어?
<laughs> 텐션이 왜 이렇게 높아?
그거 어떡하라고 나보러. 제대로 찍어줘.
제대로 찍고 있어.
야, 나 너무 힘든데 벌써.
왜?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지금 들어가지도 못하고. 여기 앞에서 눈 만지고 가자. 루나 페스티벌.
이제 막상 오니까 또 신나, 그치? 성인 2명이고요.
성인 두 분만 결제하시나요?
네, 눈썰매장 같은 거 뭐 하려면은 어떤 거를,
자유이용권 구매하시면요. 눈썰매장까지 모두 이용 가능하세요.
예, 그러면은 어떤 거를 모모를 탈 수 있는 건가요?
눈썰매장이랑 놀이기구까지 이용 가능하신 티켓이세요.
자유롭게 놀까? 구름빵 또 쉬네. 금연하라고 이렇게.
구름빵은 어린이 손님들 전용이세요.
아, 예, 아.
금연이 왜 나와? 아, 구름 가자.
티켓 2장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뭐부터 타야 돼?
썰매지.
어?
썰매지. 썰매 타러 왔는데.
아니지. 놀이기구를 좀 타야지.
아니야, 썰매야, 썰매.
아흠.
<laughs>
이리 오너라. 들어가 본다고?
어.
또 머리띠 쓴다고?
승준아, 너 장갑 필요하잖아. 너 장갑 필요해. 얼어 죽어.
호랑이 꼬리 이것도 너무 갖고 싶은데 나.
꼬리, 꼬리다. 꼬리 살랑살랑 흔들고 다녀봐. <laughs> 와, 짱이야.
어?
잘 어울려. 안 쪽팔려?
너무 쪽팔리지.
<laughs>
꼬리 보여줘야지.
가자, 이제. 더워.
저희 대표 팬이에요.
어!
아, 진짜요? 자주 올게요.
네.
자주는 못 올 것 같아.
<laughs> 수고하세요. 서울랜드 홍보대사로 임명합니다. <laughs> 제대로 손 잡는 거야. 얘네들 바보야. <laughs> 어? 누워봐. 가위바위보. 누워.
예. 야, 이거 진짜 아파.
알아, 누워.
미친놈아, 한 손으로 때리면 힘 조절 안 되잖아.
알았어. <laughs> 빨리 누워. 잘못했어, 안 했어?
내가 뭘 잘못했니?
빨리 누워.
진짜 아파.
<laughs> 간다.
아, 씨. 한 번만 더 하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해.
아, 씨.
<laughs>
아!
가자.
한 번만 더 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그만해.
<laughs> 누워.
그만해.
누우라고.
오늘도 유난히 더 쪽팔리네.
우와.
여기서도 이 짓거리 하고 있네. 개 잘 만들죠?
봐봐. 이승진, 이거 보라고. 어, 기분이 어때?
썩 좋지 않아. 나 왜 일하러 온 거 같냐?
누가 잘 만드나 대결이다. 나도 저거 할래.
뭐?
나 썰매 갖고 올래.
아?
<laughs> 빨리.
야! 야! 아!
어, 미안해.
와!
<laughs> 어?
대학살이다.
어! 어! 재밌다. 야, 너 타봐. 예.
아, 눈, 아.
망했잖아. 귀여워.
와, 진짜 인성, 아. 아.
<laughs> 인성 뭐야.
아.
갑시다. 너 지금 덥지?
아니, 좀 그냥 힘드네. 재현아, 같이 갈까? 재현아, 나도 찍어줘야지.
무서워?
진짜 오랜만에 타네.
나 무서워.
출발합니다.
어, 진짜? 잠깐만. 재밌다. 야, 존나 재밌다.
재밌었어, 소감.
10번 탈 거야. 아, 근데 재밌는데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어. 아저씨들은 우리밖에 없다. 그치?
아저씨 아니거든?
<laughs> 죽을 것 같아.
기다려. 먼저 간다. 먼저 가야 돼. 내가 먼저. 재밌다.
아, 나 근데 이제 못하겠어. 너무 힘들어. 아니, 뭐 좀 먹자.
좀 예민해지지 너.
어. <laughs> 배고파.
존나 예민해지는 거 다 티나.
아, 진짜?
하, 눈썰매를 타봤네.
근데 나이 먹으니까 진짜 못하겠다.
뼈가 시려. 막 오한이 들어.
<laughs> 인사해, 라바랜드랑.
저 마시간 표정이 나랑 똑같아 지금.
<laughs> 마식한 개구리.
저 지금 눈 봐봐. 저 완전 돌아버린 저 눈.
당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저 무서운데?
아주 세게, 아주 강하게 고정됩니다.
아!
시원하고 짜릿하게 출발!
어떡해, 무서워! 아, 괜히 탔어. <laughs>
우와!
아, 개오바야. 아! 아, 어떡해! 아!
와!
아! 아!
나는 이런 게 재밌어. 좀 그래도 좀 잔잔하네.
아, 나 싫어.
<laughs> 유잼!
와, 끝났나?
그런 것 같은데? 아쉽겠지만 도깨비 바람은 여기서
응.
이 바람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앞에 보이시는 손잡이 더욱더 꽉 잡아주세요. 출발!
<laughs> 더 꽉 잡으래 이제.
아, 이제 진짜 못하겠다.
왜?
울렁거려.
나는 재밌어. 유잼.
감사합니다. 도깨비 바람이었습니다.
화랑하고 싶다며.
아, 맞다. 화랑하러 가자.
저희 이거
이거 할 수 있나요? 10발씩?
그럴까?
어, 10발씩.
20발 가자.
20발.
끝에 두 개 살짝 걸쳐 놓으세요.
네.
우와!
아, 좀 아쉽네.
빨간 거 맞았어.
아, 당연하지. 내가 또 화랑이잖아.
왕자처럼 쏴봐. 우와! 두 개 다 근데 빨간색이야. 처음 쏴봤는데. 어, 노란 거 맞았다.
아, 노란 거 맞았지? 최종 변기할 느낌.
오, 노란색 맞았어. 와, 노란색 완전 정확하게 맞았어.
거봐. 감이 잡히네. 거봐.
오, 노란색 맞았어.
더 당겨야 돼.
어휴.
어, 뭐야. 재능이.
재능이 없나 봐.
<laughs>
근데 우리 친척 형이 양궁 선수였어.
아, 진짜?
어.
이번 건 노란색 무조건 맞춘다는 생각으로 한번 임해보는 게 어때? 너 국대 나갔다고 생각하고? 나는 어디다 쏜 거야?
<laughs> 양궁 재미없어요, 여러분.
양궁 개재밌는데, 재현아?
재미없어. 10점 상품을 골라보겠습니다. 먹을 건 없나 봐. 너 뭐 갖고 싶어?
그치.
형은 10점 있는데. 짱이지?
내 10점이야.
<laughs> 갖고 싶은 거 10점 뿌려.
갖고 싶은 거 있어, 혹시? 내가 10점 뿌려줄게.
빨리 골라봐.
이거요.
좋아. 아, 저희요?
아, 예, 그럼요, 언니.
저희 좋죠.
이게 너무 힙해.
왜?
너무 힙한데? 어, 이거 다음은 이거야?
어떻게 했는데? 아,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죠.
고마워, 사진 찍어줘서. <laughs>
하나, 둘, 셋. 먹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토네이도 하나 주세요. 너 침 흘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침은 안 흘려.
어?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야. 야, 거기 앞에 서 있어봐. 여기 앞에 서면은 불타는 트럭이라서 너 불탈 거야. 빨리. 불타는 트럭. 그리고 찍을 때 좀 제대로 좀 찍어. 어? 제대로 좀 찍으라고. 뭐해? 어.
<laughs> 제대로 찍고 있어, 이렇게. 보이면은 멈추고. 어?
이제 마지막으로 88 열차를 타고 집에 갈 거예요. 끝났대.
88 끝났다고?
이제 집에 가자.
살려줘! 어지러워! 피스.
안녕. 피스. 안녕해라고 다시.
아, 그만해.